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25년 8월 26일 화요일 밤입니다. 이제 곧 수요일로 넘어갈 시각대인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가급적이면 제가 시키는 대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9월 3일 날 이제 모의고사가 9월 모의고사라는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우리가 모의고사 그 문제는요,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치러왔던 교육청 모의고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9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고, 그리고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이 시험의 완성도로 따지면 수능만큼 좋은 문제는 없고요. 그 다음이 교육청 문제고, 그 다음이 평가원 문제고, 그 다음이 이제 교육청 문제라고 보는데요. 물론 교육청 문제라고 완성도가 떨어지는 문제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교적으로 대체적으로 이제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난 3개월 전에 6월 모의고사를 치렀죠. 그래서 모든 수험생들은 9월 모의고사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집중을 할 거예요. 6월 모의고사 이후 3개월 동안 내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까 하고 기대를 하고 몇 점이나 오를까, 이게 곧 수능 점수인데 이러고 여러 가지 대책들을 세울 거예요. 그렇지만 시험을 치르고 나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기대했던 거, 준비했던 거 이런 것이 비해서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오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초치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자, 6월 모의고사하고 9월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가 있잖아요. 평가원에서. 왜 보느냐? 물론 유형에 익숙해져서 아이들이 섣불리 점수가 수능에서 나오는 것보다 이제 익숙한 유형에 조금 더 숙련이 돼서 자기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라고 그 6월하고 9월에 평가원 모의고사를 치러주는 그런 고마운 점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요, 6월, 9월 모의고사를 치르는 가장 중요한 것은 11월에 출제하는 그 출제원들이 올해 당해년도 고3이나 재수생들의 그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가지고 수능에 반영을 하려고, 쉽게 말하면 난이도 실패를 방지하려고 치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6월 모의고사보다 9월 모의고사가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9월 모의고사보다 6월 모의고사가 잘 나오는데 3개월 더 공부해가지고 여기 점수가 덜 나오냐고 또 좌절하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는 수능을 잘 보기 위한 이것도 연습용으로 제대로 써야 된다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니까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능을 잘 치르려면요, 이제 9월 모의고사를 치른 다음에 그 결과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평균 90점이 나오는데 이제 두 달 더 하면 평균 95점을 나오겠다 하는 그런 꿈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부터 또 문제를 많이 풀겠죠. 대책을 세운다고요. 9월에 비교적 과목별로 좀 빠지는 과목이 있었다 그러면 또 거기 또 집중을 하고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풍선 효과라 그러죠. 한쪽을 누르면 한쪽이 튀어나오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두 달 동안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제가 하라는 대로 해주시는 게 행복의 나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꼭 숙지하시고 명심하시고 따라주시면 행복한 수능을 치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9월 모의고사를 치를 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면서 기대를 할 거예요. 몇 점이 과연 나올까? 과연 이게 수능 점수가 평균 90점을 맞으면 이거보다 더 잘 나올 텐데 하고 엄청난 트라우마를 가지고 9월 모의고사를 하는데, 지금까지 해오던 모든 공부를 제끼고 9월 모의고사를 치른다고 문제풀이에만 몰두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급적이면은 자기가 계획 잡았던 게 6월 모의고사 이후에 계획 잡았던 게 있잖아요. 그 계획에서 일정에서 벗어나지 말고 그 커리대로 수능 9월 모의고사 전날까지 계속 유지해달라. 이걸 멈추고 문제풀이에 전념을 하거나 그러지 말아달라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또 설명을 또 드리겠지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9월 모의고사에서 가장 크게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수능 시험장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수능을 치르는 게 가장 큰 핵심인데, 이 연습용으로 제가 하라는 대로 해주면은 가장 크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9월 모의고사 치르고 난 다음에 대부분은 점수에만 급급해가지고 몇 점, 몇 점, 몇 점 이러고 자기가 9월 모의고사를 어떻게 치렀는지에 대해서는 분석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또 뭐 유튜브나 뭐 각 교육 사이트들 있잖아요. M 뭐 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과목별로 선생님들이 설명을 쭉 합니다. 분석해 준다고요. 그렇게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나 자신을 분석을 해야지.
그 선생님이 해주는 분석이 보면 뭐 도움이 될 것 같고, 아, 이것만 조심하면 되고, 문제 풀 때마다 지엽적으로 이건 이렇게 풀어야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하라는 대로 분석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수능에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9월 모의고사를 어떻게 치르느냐. 여러분들은 9월 모의고사를 수능 본고사라고 여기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를 한다는 게 공부를 하는 것도 있겠지만요. 9월 모의고사를 수능이라고 치르고 정작 11월에 치르는 수능은 재수해서 치른다 하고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9월 모의고사를 치를 때요, 대부분 한 과목 한 과목 끝날 때마다 답을 맞춰보고 몇 점 맞았다 그리고 뭐 선생님들이 답 써내, 저기 점수 써내라 그러는데 그런 건 무시하세요. 중요한 건 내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자, 첫 번째, 9월 모의고사를 수능처럼 좋은 컨디션으로 치르기 위해서는요, 9월 2일 날 저녁 9시에서 10시, 8시에서 10시, 한두 시간 정도는요, 모든 걸 내려놓고 자기가 사는 곳이 아파트라면요, 뭐 농구장이 있으면 농구장이라도 한두 시간은 움직이세요. 공부를 열심히 해온 아이들이라면 지금쯤은 체력이 바닥이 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잠시 한두 시간 걸어도 되고요. 가벼운 운동을 하고 10시 이전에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누우면은 잠이 잘 올 것입니다. 근데 이게 개인차가 있어가지고요. 또 운동을 안 하다가 하면은 성장통 비슷하게 다리에 통증이 와서 잠을 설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수능 전날에 이 시간대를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잠을 잘 자기 위한 체력 소모를 해라. 그리고 수능날하고 똑같이 6시에 일어나서요, 샤워를 하고 책상에 앉아서 여러분들이 준비되어 있는 그 영어 수능 완성해 보면 듣기 문제가 있습니다. 그걸 1회분 또는 2회분을 집중해서 풉니다. 집중해서요. 그리고 시험장으로 가서요, 최대한 말수를 줄이고 시험지를 받으세요. 자, 여러분들 국어 시험 이러면은요, 첫 시간이 국어인데요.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죠. 가장 큰 트라우마, 시간 부족. 그렇지만 시간만 충분히 주면은 거의 안 틀린다 하는 게 국어시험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렀던 그 교육청 모의고사보다는 평가원 모의고사가 조금 더 완성도가 뛰어나기 때문에 답이 잘 보일 수가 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선택 지문이 9월보다는 선택 지문이 5가지가 있잖아요. 5개가 다 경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해서 답을 고르는 연습을 해라. 그 교육청 모의고사, 여태까지 치렀던 교육청 모의고사보다 답이 쉽게 나오겠지만은 여러분들은 시간 부족하다는 트라우마라는 그런 감정이 이제 심리적인 압박이 있기 때문에 답이 탁 나온다고 금방 체크를 하고 다음 문제 풀려고 들어가죠. 그러지 말고 차분하게 풀어라. 그리고 끝까지 다 푸른 다음에요. 절대로 다음 수학시험 전까지 답을 맞춰보지 말라. 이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학시험에 임하면은요, 여러분들 그 수학시험에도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4점짜리 문제님. 틀렸다고 보고 쉬운 문제부터 차분히 접근을 하고 다 풀었다고 생각하면 그 4점짜리 문제를 풀라. 그게 가장 큰 점수를 올리는 비결인데요. 여러분들은 수학 시험 문제 딱 받을 때, 국어 시험 문제 받을 때 제일 먼저 가는 게 비문학 쪽으로 가고, 수학 시험 받을 때 제일 먼저 가는 게 4점짜리로 갑니다. 그걸 보는 순간에 트라우마가 옵니다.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쉬운 문제 풀 때도 거기서 벗어나 이 뇌가 경직이 되기 때문에요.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도 못 푸는 경우가 상당히 생깁니다. 그래서 국어 시험지 받았을 때 절대로 비문학부터 보지 말라. 수학 시험지 받았을 때 4점짜리 보지 말라. 이게 여러분들 킬러라 그랬는데 지금은 킬러 문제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산 과정에 잘 익숙해졌다면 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시험 끝난 다음에 해설 강의 들어보세요. 내 말이 거짓말인가. 그래서 이 수능장에서 가서 할 수 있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수학 시험이 끝나면 절대로 답 맞춰보지 말고요. 점심시간이 좀 길게 옵니다. 자, 여러분들 긴장도 하고 점심도 먹고 이러면 뇌는 식곤증이 와서 졸립니다. 그래서 영어 듣기부터 막 이제 힘들어지는데요.
자, 여기서 점심을 먹을 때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점심 식사를 했던 것보다 최소한의 식사를 해라. 최소한의. 그리고 초코파이나 뭐 어떤 상품 이름 해서 죄송하지만요, 뭐 초코바나 이런 거 해가지고 혹시 허기를 느끼시면 그걸로 보충을 해라. 그리고 또 인생 박카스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는 카페인이 들어서 먹으면 반짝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 영어 듣기 시험 들어가기 전에 박카스 하나 딱 먹고 들어가면 딱 카페인 효과가 있어서 집중이 잘 됩니다. 그런데 카페인 먹고 속이 쓰렸어요. 갑자기 막 두드러기가 나요. 이런 부작용이 있을까 봐 9월 모의고사에서 한번 해보란 얘기예요. 늘 먹었던 애들은 뭐 별 문제는 없지만, 물론 카페인 음료 먹어도 됩니다. 에너지 음료 먹어도 되고요. 또 에너지 음료 잘못 먹으면 그 안에 또 고열량 칼로리가 또 들었기 때문에 요즘 여러분 아메리카노 좋아하잖아요. 아메리카노 커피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수학 시험을 잘 치르고 난 다음에 수학 시험에 대한 생각은 잊어버리시고 다음 시험 준비를 하세요. 다음 시험은 영어죠. 이제 수학 시험이 그 영어 시험 준비를 하고요. 박카스나 카페인 음료를 먹고 영어 시험을 치르는데요. 제가 좀 말이 좀 헷갈렸어요. 해드리고 싶은 말이 많다고 보니까 자꾸 조금씩 헷갈리는데요. 다시 정정하면서 가니까 잘 들으시면 됩니다. 그 영어 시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또 영어 시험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빈칸 완성이라든가 장문 독해라든가. 그래서 어떤 돌같이 생긴 선생님들이요, 영어 시험 치를 때 여러분들 듣기를 잘 하고 있으니까 듣기 들으면서 시간이 남을 테니까 그 뒤에 문제 보라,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그렇게 하는지요. 진짜 웃기는 얘기죠. 자, 수능 시험은 집중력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치른 대로 시키는 대로 하세요. 자, 듣기 시간에는 듣기에만 집중을 하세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공부를 제대로 해내들은요, 나머지 문제 다 풀고도 5분이 정상적으로 남습니다. 5분 남아요. 그러니까 절대 듣기 시험할 때 뒤에 문제 보지 말라. 그리고 치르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제 최고의 이제 스태미나, 지구력이 요구되는 마지막 탐구가 됩니다. 탐구. 자, 의식적으로 뭐 1분에 한 문제씩 풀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얽매이지 말고요. 실력과 풀으세요. 자, 그런데 이거 할 때 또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집니다. 예전 애들하고 요즘 애들은 좀 달라요. 예전 애들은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모의고사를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치르고요. 그랬기 때문에 이 하루 종일 맞냐 틀리냐 읽고 쓰고 검증하고 판단하고 분석하고 이런 능력이 오후까지 그걸 버티는 능력이 있는데 요즘 애들은 그런 게 부족합니다. 그래서 카페인 들어간 음료를 하나 정도 더 마시고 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분에 한 문제씩 풀라 하는 거기에 얽매일 필요도 없어요. 자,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부터 먼저 풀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문제 풀죠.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요. 절대로 답 맞춰보지 마시고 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을 또 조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기 예상 점수 적어내라고요. 그래서 답 맞춰가지고 또 예상 점수 또 순진하게 적어내느라고 답 다 맞추지 말고요. 그냥 자기 기억나는 정도에 80점 되겠다고 적당히 적어내세요. 제 말 들으세요. 그리고요, 시험지 그대로 가져올 수 있잖아요. 수능장에서 못 가져오지만요. 가지고 와서 집에 와서 힘들었으면요 30분 자도 돼요. 그리고 식사하고 차분하게 한 과목 한 과목 풀면서 자기가 해왔던 기본 교재들을 볼 수 있으면 보고 풀어도 돼요. 풀어보세요. 자, 국어 하나 둘 다시 풀어보세요. 시간 충분히 가지고요. 그러면요. 그리고 다시 채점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채점까지 끝난 다음에 판단을, 이게 진짜 분석이거든요. 여러분이 판단을 해보셔야 돼요. 과연 자기가 틀린 문제가 현재 9월 3일 기준으로 못 푸는 문제, 자기 실력이 부족해서 못 푸는 문제가 몇 문제고 그 실력으로 시간 가지고 풀었더니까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는 몇 문제였던가, 이거 체크를 하십시오. 그래서 국어에서 자기가 80점이 나왔다 이러면 이 시점에서 과연 내가 이 9월 3일 현재 이 문제에서 내 실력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적어도 10점에서 15점은 되리라고 봅니다. 그걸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수학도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뭐 자기가 했던 기본 교재를 봐도 좋습니다. 어디가 잘못됐는지 풀고 답 맞추고 자기가 틀린 문제는 꼭 해설 강의 들어가서 EBS든 메가스터디든 이투스든 들어가서 한번 풀이 방법을 보는데, 자, 이 수능 문제든 평가원 문제든 그것을 풀어줄 때 해설자들의 목적은 어디에 있어요? 자, 점수가 어떻게 나왔건 자기 점수가 불만인 애들은 내 강의를 들어라 하는 미련 희망을 가지고 해설을 해주겠죠. 그러면 잘못 판단을 하면 앞으로 그 선생님들이 지적해주는 문제를 저 풀면은 점수가 올라갈 거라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저는 웃을 수밖에 없어요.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또 이거 가지고 또 태클을 걸까 봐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의 의견을 들으면 좋은데 그 의견이 문제 푸는 요령, 쉽게 말하면 그 요령이 과연 앞으로 2달 동안 여러분들이 수학을 그렇게 해서 그런 요령이 생길까? 저 수학 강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직관력, 좋은 말로 해서 직관력, 그런 수학의 능력이 생길까? 꿈 같은 얘기죠. 그거는 수학적 재능이 뛰어난 애들 몇 점, 0점 몇 프로 안에 있는 애들한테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애들은 다 맞았겠죠. 걱정도 안 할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애들도 쉬운 문제 틀립니다. 제가 장담을 하는데요. 그래서 해설 강의를 듣는 요령, 해설 문제를 풀어주는 그 칠판에서 적어주는 계산 과정을 쫙 보세요. 그 계산 연산 과정이 과연 새로운 기법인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풀었던 모든 문제를 연산 과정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의 경험으로 봤을 때 그게 과연 특별한 방법인가? 그렇진 않을 거예요. 다 할 수 있는 문제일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큰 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기출 분석이에요. 수능 문제도 같습니다. 내가 풀 수 있는 분석법을 찾아야 됩니다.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국어나 영어 똑같습니다. 영어 강사들이 뭐 쭉 번역해주고 설명해주면 영어 잘 못하는 애들도 들으면 다 알아요. 다. 아, 맞아, 맞아. 그렇죠? 자, 어휘력이 나쁘면 그것도 잘 안 되겠죠. 그죠? 자기가 장문 독해서 설명 다 해주고 해석 다 해주고 여기 요지는 여기 있지. 그럼 그거 못 알아들을 사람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다 맞아. 앞으로 저 선생님들 강의 어떤 문제풀이 들으면 내 실력이 올라갈 거다. 여러분들 영어 시험은요, 국어 시험하고 다 같이 언어기 때문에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문제 다 풀었다고 1등급 나오는 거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9월 이후부터는 어휘예요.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몇 가지 교재 있죠. 수능 특강, 수능 완성서부터 해서 기본적인 어휘. 그 정확한 어휘력이 여러분들의 영어 수능 점수가 95점 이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끝났으면요. 이 국어 영어 탐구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9월 3일 현재 실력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틀렸던 게 네 파트를 다 합쳐봤더니까 점수가 100점이네. 그랬는데 내가 9월 3일 실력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최소한도 공부한 아이들이라면 80점은 될 거예요. 80점. 그보다 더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수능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9월 모의고사 이후에 여러분들이 수능을 제대로 치르려면 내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수능장에서 안 틀리는 집중력하고 내공을 쌓아야 되겠죠. 그죠? 물론 개인적인 커리를 받는 아이들은 제가 누누이 개인적인 이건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개인차가 너무 편차가 많기 때문에 그 개인마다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극복을 해야 된다 하고 문제풀이하는 할 때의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 방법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아니에요. 황당한 방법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못 드려요. 그래서 그대로 하다 보면은 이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를 에러 없이 수능장에서 제 실력을 발휘해서 올라가는 점수가 올라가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커리 받는 애들은요, 그 분석이 다 끝나면은 충분히 반성을 하고 저한테 또 전체적인 평가를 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될 일, 마지막 계획을 잡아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9월 모의고사 볼 때 제가 아침 몇 시에 일어나고 또 영어 듣기를 또 하고, 그리고 각 시험 시간마다 떠들지 말고 답 맞춰보지 말고 끝날 때마다 집중력을 위해서 카페인 음료를 좀 먹고, 또 식곤증으로 의한 뇌가 졸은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점심시간을 식사량을 어떻게 하고, 이제 거기에다가 또 이제 앞으로 수능 전에 2주 전에 또 영상을 올릴 겁니다. 요건 또 요 내용과 조금 더 첨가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들은 수능 자기 실력 아쉬움 없는 수능을 잘 치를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란 것은요, 9월 모의고사를 보고도 자기가 점수만 알아봤지 분석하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 또 분석한다는 건 문제 분석을 하는 거 앉았죠. 제가 이런 말 하면 웃긴다고 그러지 말고 좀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수능 전까지 뭐 교육청 문제를 풀거나 기출 문제를 풀거나 또 9월 새로운 문제를 풀거나 그럴 때 9월 평가원 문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접하지 못했던 새로운 선지들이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접했던 어떤 문제도 안 나올 겁니다. 나온다 하면은 EBS 연계됐던 지문 정도가 나오겠죠. 새로운 선택 지문 다 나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푸는 어떤 문제도 수능이 안 나오는데 그걸 문제 분석을 하고 또 오답노트 만들고 또 앞으로 내가 수능 점수 올릴 수 있는 무슨 뭐 부적이나 되는 양 뭐 리본 달고 박스 치고 이거 복습하고 이러지 마세요. 내가 이 시점에서 풀 수 있었던 문제냐 없었던 문제냐. 없었던 문제면 그 부분을 이론적으로 보완하면 클리어하게 끝나요. 제 말 이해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고 대박이라 그럴 거예요. 그래서 수능에서 진짜 대박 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옛날에는 수능 대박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서서히 수능 대박이라는 이야기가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옛날에 대박이라는 거는요, 문제 자체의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날 평소에 평균 80점 맞던 애들이 수능날 컨디션이 좋은 컨디션으로 집중해서 자기가 풀 수 있는 문제 안 틀렸을 때 대박 났다고 30점, 40점씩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원하는 데서 갈 수 있었던 대학보다 훨씬 잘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 애들은 이게 대박이라는 게 거의 없어졌습니다. 왜 그러느냐? 초등학교 때부터 집중하는 훈련을 제대로 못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뭐 어떤 동, 무슨 대치동 어디 가서 어느 뭐 유명한 강사한테 뭐 기상천외한 금액을 주고 배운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제가 멤버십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그 초등학생 부모들, 중학생 부모들 이거 극복하라고 상세히 설명도 잘 해놨어요. 거기 잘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멤버십에서 거의 뭐 올백 나옵니다.
올백 나와요. 그러니까요, 제가 하는 말, 이제 수능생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뭐 의문 갖지 마시고 제가 하란 대로 꼭 해주셔서 앞으로 9월 3일 이후에 거의 100일 동안 이 문제를 잘 극복해서 좋은 성적 나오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끝까지 영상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잠깐 대본 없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버벅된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영상 잘 들어보시면 뭐 왜곡된 부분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잘 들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